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전, 네, 지금 여덟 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맨발 걷는 장소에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완연한 가을에 이제, 네, 모습을 지금 갖춰가고 있습니다. 네, 나무들이 단풍이 들어가고, 네, 아주 색깔이 이제, 어, 계속, 어, 가을색을 나타날 텐데, 저는 오늘 이렇게 맨발 걷고 있고요. 어제보다는 한 이, 삼 일 날씨가 굉장히 따뜻했는데, 네, 오늘은 지금, 음, 약간, 예, 약간 싸늘한 그 정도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걷는 데는 이상이 없고요. 어, 제가 그 장, 제가 그 어닝, 그 어싱 효과로 그 어제 두 가지, 네, 제가 구십 일간 이렇게 그 걸으면서, 어, 좋아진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특히 장이 좀 개선이 된 부분이 있어서, 어, 저희 와이프도 오늘 그 저를 따라서, 네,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네. 제 뒤에 지금 따라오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효과를 본 걸 가지고 저희 와이프도 약간 좀, 어, 장이 안 좋은 게 있어서, 네, 같이 지금, 어, 걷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쨌든 그 오늘도 날씨 굉장히 좋고, 네, 또 이 걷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디 걷기 좋은 장소 찾아서 한번 가을 걷기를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또 다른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